찬미 예수님, 오늘은 2월 16일 연중 제6주간 화요일입니다. 복음 말씀 들으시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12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주었을 때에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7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여러분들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명절은 코로나로 인한 방역수칙 준수 때문에 가족들도 제대로 못 만나고 또 조심스러운 명절을 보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어려운 명절을 보낸 만큼 확산이 좀 진정되기를 바라고, 추석 때도 이렇게 좀 조심스러운 명절을 보낼 것 같기는 한데 내년 설 명절 때는 서로 좀 새해 덕담도 나누고 이렇게 어르신들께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세배도 드릴 수 있는 명절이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을 유심히 좀 살펴보면 제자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라고 처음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읽다 보면 제자들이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라고 합니다. 빵이 원래 하나 있었는데 누가 하나를 감추고 그냥 서로 없다고 수군거리는 건지 뭐가 앞뒤가 좀 잘 맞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빵이 없다고 했지만 이 마르코 복음사가가 배 안에 빵이 하나 있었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그 배 안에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께서 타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리니까 예수님이 계속 뭐라고 물어보시죠? 너희는 왜 깨닫지 못하느냐? 계속 예수님이 되물으시는 그 질문 요지 속에는 내가 이 배에 타고 있는 생명의 빵이라는 거를 왜 너희는 모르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신 것이죠. 우리도 성체를 모시고 살아가면서도 세상의 빵을 탐욕적으로 찾아 나서면서 굶주린 영혼으로 살아갈 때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빵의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도 그분이 누구이신지 아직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미사 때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혼을 먹여 살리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오시는데도 당장 배를 불릴 빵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신 하느님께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으로 향하면서 차라리 종살이를 하더라도 배를 곪지 않던 그 이집트 그때가 차라리 좋았었다라고 하면서 불평불만을 늘어놓습니다. 제가 하느님 같아도 저놈 자식들 저 어려운 그 종살이에서 구해내줬더니 그 마치 물에서 건져주니까 개나리 보찜 내놓으라고 하듯이, 물론 광야로 떠나는 그 광야에서의 그 생활들은 굉장히 척박하고 광야에 뭐 편의점이 있었겠어요? 24시 뭐가 있었겠어요? 아무것도 없었겠죠. 근데 이집트는 오랫동안 생활하다 보니까 자기네들 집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이제 그렇겠죠. 근데 다 내버려두고 떠난 거잖아요. 광야로 떠난 게 아니라 어디로 떠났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떠난 거죠. 광야는 과정이죠. 물론 과정 중에 어렵고 힘든 그런 과정은 있지만 좀만 버티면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그 불평불만을 막 늘어놓는데 하나님께서 없애버리려고 그랬어요. 화가 너무 나가지고 저놈 자식도 없애버려야겠다 그랬더니 모세가 중재를 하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주신다고 이집트에서 다 끌어내갖고 광야에서 다 전멸시켰다고 그런 신이라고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바라십니까? 원래의 목적대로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좀 긍휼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중재 역할을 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한번 화가 났던 마음을 접으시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그러면 쟤들이 하도 배가 고프고 그렇다고 찡찡거리니까 만나하고 메추리를 내려줄 테니까 그걸 너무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 썩으니까 그날 내가 주는 만나 메추리를 날마다 이렇게 새롭게 먹어라라고 하면서 내려주시죠. 마치 이 죄의 종살이를 하더라도 세상의 양식으로 배를 불리던 때를 그리워하던, 그리고 하느님을 따라 나선 것을 때로는 후회하는 그런 신앙적으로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할 때와 이런 이스라엘 떠나서 광야에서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이스라엘 백성과 비슷한 모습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이처럼 투정을 부리는 그들에게 하느님은 만나와 메추리로 무려 40년 동안이나 광야의 모진 생활을 버틸 수 있도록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육적인 허기짐은 해결했지만 그 세대는 결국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게 없어서 못 밟은 게 아니죠. 굶어 죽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못 간 게 아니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상을 섬기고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렸기 때문에 그 세대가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가 결국에는 가나안 땅을 밟게 됩니다. 여기에 관련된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라고 요한복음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해서 만나를 먹고도 죽은 세대의 그 다음 세대, 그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고 지금도 그들은 파스카의 신비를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비는 지금도 그들의 생활 속에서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후손들인 유대인들의 생활 속에서 파스카 신비를 아직도 빵을 나누고 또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재현을 하고 있죠.
이 똑똑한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파스카 사건을 기념하는 것은 역사 안에서 하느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또 종살이에서 구해내시고 그들의 하느님이 되어주셨다라는 것을 그 체험을 잊지 않고 끝까지 기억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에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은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그 후손들은 그때의 파스카를 몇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지 않으려고 삶 속에서 재현하고 있는데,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그리고 그들의 후손 또 유대인들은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건너갔지만 우리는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하느님 나라로 생명의 양식을 먹으면서 건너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직 도착은 하지 않았지만 늘 주님의 살과 피를 받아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는 주님께서 내어주시는 당신의 몸과 또 피를 받아모심으로써 죄와 죽음에서 용서와 또 생명으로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먹고 사는 문제가 참 중요하듯이 하느님은 우리 영혼의 굶주림을 해결해 주려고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다가 그들이 먹을 것이 없으면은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먹을 것을 마련해 주셨듯이 하느님도 그냥 굶주린 채로 하느님 나라로 가기로 원하는 게 아니라 당신 나라에 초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뭘 먹이고 채워가면서 하느님 나라에 초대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나라를 늘 비유할 때 혼인잔치의 비유, 술이 떨어지면 물을 술로도 만드시는 거고, 그리고 풍성하게 잔치 음식을 준비해놓고 기다리는 그런 잔치집 주인의 비유에서 하늘나라가 늘 비유가 되듯이 굶기면서 차려놓지 않고 그 허기지게 하면서 잔치에 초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영혼의 양식을 잘 받아 먹어야 우리 영혼이 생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배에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지만 참된 양식이 되는 빵은 늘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 생명의 빵이신 분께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를 남기셨고 또 4,000명을 배불리시고 7광주리를 남기셨습니다. 이 기적은 단순히 사람들의 육적인 허기짐을 달래고 배를 배불리는 데 목적이 있지 않고 그 기적을 행하신 분이 영원히 우리 생명의 양식이 되신다는 데 목적이 있는 기적 사건이었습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오늘 복음에 빵과 누룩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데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라는 말씀처럼 예수님 한 분으로 인해서 많은 군중이 빵을 배불리 먹고 충만한 하느님의 나라를 미리 맛볼 수도 있지만 또 예수님처럼 좋은 누룩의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또 좋지 않은 누룩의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칼도 잘 사용하면은 좋은 쪽에 쓰이지만 안 좋은 쪽에 사용하면은 나쁜 도구가 될 수 있듯이 누룩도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양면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과 동일한 대목이 마태오복음 16장 5절에서 12절, 특히 11절에서 12절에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빵을 두고 말한 것이 아님을 어찌하여 이해하지 못하느냐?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그제야 그들은 빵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의 가르침을 조심하라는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마태오복음 13장 33절에는 누룩이 하늘나라에 비유되지만 여기에서의 누룩은 공갈빵처럼 알맹이가 없는 겉만 있어 보이는 가르침 혹은 부패한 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누룩이 밀가루 서말 속에서 온통 부풀어 올라서 하느님 나라에 비유되기도 하고 또 바리사이와 헤로데의 부패한 누룩에 비유되기도 하는 것처럼 어떤 누룩이냐에 따라서 선이 될 수도 있고 또 악이 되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니 참 좋으셨다라고 하지만 사람들의 모든 생각과 뜻이 언제나 악한 것을 보시고 다시 홍수로 쓸어버리려고 오늘 독서 말씀에 의로운 사람은 노아밖에 없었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세상을 좋게 만들었는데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다 다시 그냥 물로 덮어버려야지. 그 오늘 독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만드신 목적에 맞게 선하게 제 목적에 맞게 쓰여야 되는데 좋았던 것이 또 안 좋아지기도 합니다. 사람도 그렇고 부풀리는 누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하느님을 떠나면 부패되고 또 누룩도 밀가루를 떠나면 부패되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하느님 안에서 잘 발효될 수 있고 누룩도 밀가루 안에서 잘 발효가 됩니다.
잘 발효된 빵 안에서 부드럽고 좋은 향기가 나듯이 하느님 안에서 잘 발효된 사람은 자비롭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적은 양으로도 크게 부풀릴 수 있는 누룩의 특성처럼 작은 죄로도 부패하기에 충분하지만 아주 작은 거룩함으로도 또 하느님의 나라, 그 기쁨을 충분히 또 맛볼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의 부패한 누룩이 아니라 13장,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하느님 나라와 같은 누룩으로 하느님 안에 머물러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모시는 이 생명의 양식, 누룩 없는 빵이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그 누룩을, 좋은 누룩을 만나서 온통 부풀어 올라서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해줄 것입니다. 저는 군 생활을 이 교환병과 또 군종병으로 했었는데 어느 날 이 군 간부님이 제 옆에서, 제가 교환병에서 한참 전화를 받고 사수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행정실에 제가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행정실에서 교환대로 전화를 해서 전화번호를 물어보시더니 잠시 후에 절 딱 보시면, 아참, 바로 옆에 교환병이 있었는데 내가 괜히 교환대에다가 전화를 해갖고 전화번호를 물어봤다고 그러셨던 기억이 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도 영원히 우리 영혼을 배불려 주시는 그런 분을 가까이에 두고 금세 허기질 세상의 빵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옆에 두고 빵을 찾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계속해서 되묻고 계시죠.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 주의 믿음 갖고라는 성가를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대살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잠봉 korea와 잠봉 아메리카 여러분들 모두 이제 내일부터 제2수요일이 시작되면서 사순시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내일 이제 평창에 가죠. 가서 이제 떼제 찬양 그리고 국악미사로 제2수요일을 제2바른 예식으로 사람아 흙에서 났으니 다시 흙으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라 라고 생각하면서 마치 욥기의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에 왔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그냥 흙에서 나왔고 다시는 흙으로 돌아가고 육적인 몸은 그렇고 그리고 나중에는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고 부활의 삶을 누리게 될 그날을 생각하면서 다가오는 이제 사순시기를 은혜롭게 잘 준비하기로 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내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어둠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선하신 목자, 어딜 가든지 함께 하시네. 주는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